그날 목격자분이 기억하기가 날씨가 무척 더운 폭염이었다고 합니다. 목격자는 동네 친구를 만나러 그쪽을 들렀대요. 시간은 대략 밤 열한 시 정도 넘어서 가는 늦은 밤이었죠. 목격자가 동네 친구와 편의점 앞 테이블에서 맥주를 마시려고 했었죠. 그때가 편의점에서 목격자가 맥주 캔이랑 안주 될 거리를 뭐 살까 고르려던 참이었죠. 그런 와중에 편의점 문이 열리고 뭔가 행색이 이상한 남자가 들어오더래요. 보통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인상적이고 이상한 걸 보지 않는 이상 남한테 관심이 갑자기 확 가지가 않잖아요. 그냥 무심결에 봐도 이 남자가 수상적인 느낌 그런 게 직감 마냥 느껴지더래요. 가방끈이 낡아 찢어진 백팩을 메고 후드티를 입었는데 모자를 깊게 눌러써 그늘져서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고 무심코 봐도 눈길이 가는 그런 사람이었대요. 왜냐하면 한참 폭염이라서 다들 반팔을 입는데 두꺼운 후드티를 입었단 말이죠. 긴팔 입는 사람을 보기가 드문 날씨라서 선명하게 기억한답니다. 그런데 뭐 더위는 개인차가 있으니까 대충 생각하고 관심 끄고 안주될 거리를 편의점에서 계속 찾고 있었는데 그 수상한 사람도 뭔가를 계속 찾더래요. 편의점 안에서 공구 같은 거 요새 작게 모아둔 곳이 있죠. 커터칼이랑 본드 가위 이런 거 모아둔 코너에서 멈춰서 계속 고민을 하더래요. 그 후드티 남자가. 그때까지도 목격자는 뭔지 묘하게 눈길은 가는데 그렇다고 막 뭔가 이상한 사람이다 이 정도까지 생각은 안 했는데 그래도 계속 눈길이 가더래요. 보니까 커터칼 몇 개를 챙겨서 계산대 앞에 가더래요. 편의점 알바생한테 이제 묻더래요. 여기 케이블 타이나 노끈 같은 게 없냐고 묻는 거죠. 그러니까 알바생이 그런 건 여기 안 판다고 말을 했대요. 그러더니 짐짓 고민하다가 잠시만요 하더니 그 후드티가 다시 그 공구 코너로 돌아와서 잠깐 또 고민하다가 갑자기 우산 있는 곳으로 가더래요. 우산 코너에는 접이식 우산, 장대 우산들이 구비되어 있었는데 그 후드티가 고민하지도 않고 장대 우산 여러 개를 꺼내 들더래요. 그냥 봤을 때 좋게 한 열 개 미만 정도로 보일 만큼 그냥 그 코너에 있는 장대 우산들을 다 쓸어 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대 우산들을 다 챙겨서 계산대 앞에 가서 계산을 하고는 그렇게 나갔다고 합니다. 그걸 보고 목격자가 뭐지 생각을 하면서 맥주 캔이랑 안주 육포를 챙겨서 계산하고 편의점 테이블 앞에 자리를 잡고 앉았대요. 잠시 후 목격자 동네 친구가 왔고 같이 테이블에 앉아서 맥주를 마시면서 목격자가 친구한테 좀 전에 본 모습을 이야기를 한 거죠. 아까 어떤 사람이 우산을 겁나 사가더라.
요새도 우산 장수가 있냐. 왜 보면 지하철에 예전에 껌 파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역 앞에서도 요새도 우산을 파냐 이렇게 이야기를 친구한테 꺼내니까 친구가 글쎄 하면서 휴대폰을 꺼내서 날씨 앱을 켜보더래요. 장마 기간도 아니고 비도 오는 날도 이번 주도 다음 주도 없는데 우산을 많이 사갔다고. 그래서 목격자가 응, 미리 사간 건가 이렇게 말을 하다가 문득 그 사람을 다시 목격한 거죠. 편의점 앞 테이블에 앉아서 맥주를 마시고 있으면 동네 모습이 쫙 보였대요. 그런데 그 후드티가 동네를 서성거리는 모습을 본 거죠. 장대우산 여러 개를 왼팔 겨드랑이에 꽂아 들고 있었는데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는 걸음걸이였대요. 같이 맥주 마시던 친구도 그 후드티를 보고 살짝 고개를 가웃거렸대요. 좀 이상해 보이긴 하다. 뭐 하냐는 거냐 저기서. 그 후드티가 길 한복판에 서서 고개를 연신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뭔가를 찾는 것 같더래요. 그 모습이 그때부터 신기하고 수상해 보여서 목격자랑 친구가 계속 주시를 하게 되더래요. 그러다가 갑자기 시야에서 사라졌다가 다시 시야에서 보였다가 하더래요. 저 사람 술 취했냐? 왜 자꾸 동네를 장대우산 여러 개 들고 서성거리고 있지? 주의 깊게 계속 관찰해보니까 빌라 또는 상가 건물 같은 곳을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격자가 친구한테 말을 한 거죠. 저 사람 뭔가 많이 이상하다. 안 그래 보여 하니까 친구도 잠깐 고개를 갸웃하더니 광고 전단지 같은 거 붙이러 댕기나 건물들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뭐 전단지 부착하는 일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장대 우산은 왜 들고 돌아다니는 걸까 하는 의구심이 들더래요. 그러다가 갑자기 동네 친구가 말을 하더래요. 어, 저기 우리 빌라인데? 보니까 빌라랑 상가 건물 여러 군데를 서성거리면서 들락거리던 후드티가 친구가 살던 빌라 건물 방향으로 이번에는 걸어간 거죠. 주차된 차량들 때문에 빌라 방향으로 이동하였다는 걸 눈치껏 알겠는데 불법 주정차들이 시야를 방해해서 정확히는 안 보였대요. 그러자 동네 친구가 얼굴이 굳어지더래요. 지금 빌라 안에 와이프 혼자 있는데 어? 어? 그래서 목격자랑 친구가 맥주를 마시다 말고 헐레벌레 그 살던 빌라 쪽으로 뛰어간 거죠. 보면 빌라 입구 유리문 손잡이가 있잖아요. 길게 일자로 된 유리문 손잡이에 다음 예시의 사진처럼 장대우산 여러 개가 꽂혀 있더래요. 빌라 안에서 사람이 못 나오게끔 장대우산 여러 개를 사실상 잠금 장치 삼아 걸어 잠근 거죠.
동네 친구가 그걸 보고 새파랗게 질려서 이제 휴대폰으로 빌라 안에 있는 아내한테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아까 좀 전에 후드티가 이쪽 빌라 방향으로 걸어가는 걸 보고 놀래서 목격자랑 동네 친구가 편의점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던 담배갑이랑 휴대폰을 미처 챙기지 못하고 급히 달려왔던 거예요. 목격자 휴대폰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왔었대요. 동네 친구가 놀래서 빌라 쪽으로 뛰어가니 덩달아 자기도 놀래서 뛰어가면서 챙기지 못한 거죠. 동네 친구가 아이씨 막 당황하면서 와이프 걱정이 드니까 목격자한테 휴대폰 휴대폰 이렇게 말하면서 유리문 손잡이에 꽂힌 장대우산을 급히 빼내기 시작했대요. 그 상황이 너무 당황스럽고 긴박해서 둘이 큰 대화를 나누질 못했고 목격자는 테이블 휴대폰을 챙기러 편의점 쪽으로 다시 달려갔고 동네 친구는 장대우산을 다 뽑아 빼내고 빌라 안으로 들어갔대요. 즉 두 사람 방향이 달라지게 된 거죠. 이제 회고를 하면서 목격자가 말하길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때 휴대폰을 일단 제쳐두고서라도 동네 친구랑 같이 빌라 안으로 먼저 들어가는 게 우선순위였는데 당시는 동네 친구가 휴대폰 휴대폰 소리쳐서 다급히 외치니 무작정 휴대폰 있는 쪽으로 달려가게 됐대요. 그렇게 급히 이제 목격자가 자기 휴대폰이랑 친구 휴대폰을 챙겨서 다시 빌라 쪽으로 돌아왔대요. 보니까 빼놓은 장대 우산은 한쪽에 급히 내팽개쳐져 있고 빌라 유리문은 열려있고 동네 친구가 빌라 안에 와이프한테 가봤구나 라는 걸 직감한 거죠. 근데 목격자가 그 순간에 갑자기 덜컥 겁도 나면서 일단 빌라 친구 집으로 자기도 우선 올라가서 확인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느껴지는 소름, 오함 같은 게 몸을 감싸더래요. 그 짧은 순간에 어떻게 판단을 해야 할지 몰라서 휴대폰을 손에 들고서 몇 초 동안 잠깐 온몸이 경직된 채 고민을 하다가 일단 빌라 안으로 들어갔대요. 빌라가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이었는데 친구 집은 사 층에 있었거든요. 목격자가 올라가다가 계단에서 흠칫 놀랬대요. 동네 친구랑 계단 중간에서 마주친 거죠. 어? 뭐야 괜찮아? 하고 물으니까 응, 와이프 그냥 티비 보고 있었고 별일 없네. 빌라 계단 쪽을 둘이서 다 전체 확인해보니까 다른 후드티 이상한 사람은 안 보이고 그래서 두 사람이 다시 일 층으로 내려오면서 대화를 나눴대요. 이거 신고하자, 이상하다. 그런 대화를 나누면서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 두 사람이 순간 움찔했대요. 아까 유리문에 꽂힌 장대 우산을 다 빼서 바닥에 던져 놓았다고 했잖아요. 그 장대 우산들이 다시 유리문에 아까처럼 걸려 있는 거죠. 그래서 놀란 얼굴로 목격자는 휴대폰으로 신고 전화를 하고 친구는 유리문을 밀어서 열어보려고 했대요. 그런데 힘을 아무리 줘도 쉽게 열리지가 않더래요.
장대 우산이 막 그렇게 튼튼한 건 아닌데 이게 여러 개 빽빽하게 꽂히니까 휘어지기는 해도 부서지지는 않는 거죠. 그런 와중에 순간 그 후드티가 유리문 앞에 갑자기 나타나서 서는 거예요. 목격자랑 친구가 그걸 보고서 움찔했대요. 후드티가 살며시 미소 띈 모습을 보이더래요. 모자를 뒤집어 써서 하관만 보였는데 그게 웃는 모습이 기괴하게 보이더래요. 뭐야 저 인간 하면서 굳은 채 지켜보고 있는데 그 후드티가 갑자기 쪼그려 앉더니 메고 있던 백팩을 바닥에 내려놓고선 가방 안에서 뭔가를 꺼내려는 듯 뒤지는 모습을 보이더래요. 동네 친구랑 목격자가 유리문 너머로 그 광경을 벙찐 표정으로 지켜보다가 친구가 급히 말했대요. 일단 집 안으로 들어가서 몸을 피하자. 괜히 화를 입을 것 같아서 급히 빌라 자기 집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숨죽이고 있었대요. 그러다가 잠시 후 사이렌 소리가 나와보니 경찰차가 왔대요. 나와서 여차저차 이제 여차여차 상황을 말을 하는데 출동한 경찰분이 전혀 다른 소리를 하더래요. 자기들이 신고 전화를 받고 출동을 했는데 우산은 안 꽂혀 있던데요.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목격자랑 친구가 그럴 리가 없는데 하면서 이제 확인을 했는데 정말 유리문 손잡이에 장대 우산은 없었죠. 아마 생각을 해봤을 때 다시 챙겨서 돌아갔나? 그런 것 같더래요. 그래서 이거 허위 신고 아니다. 분명히 우리가 봤었다. 그래서 경찰도 의아해하면서 주변을 확인했대요. 후드티는 보이지 않고 이렇다 할 특이점도 없어 보인다. 사각지대 위치라서 주차된 차량 블랙박스들이 장대 우산을 후드티가 유리문에 꽂는 모습을 찍힐 각도도 안 나왔었고, 그나마 유일한 건 편의점에서 장대 우산을 여러 개 산 씨씨티비 기록이 전부인데 사실상 또 이걸로 뭘 할 수는 없, 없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상 깔끔하지 못하게 끝이 났대요. 뭐 명확히 밝혀진 것도 없고 동네에 이상한 사람이 사는 건지 돌아다녔다. 앞으로 조심을 해야겠다. 그 정도로 하고는 일단락 되었다고 합니다.